주 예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그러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11월 2일 아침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살펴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1장입니다. 요한복음 21장 18절과 19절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주어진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네게 말한다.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를 띠고 네가 가고 싶은 곳을 다녔으나 네가 늙어서는 남들이 네 팔을 벌릴 것이고 너를 묶어서 네가 바라지 않는 곳으로 너를 끌고 갈 것이다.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베드로가 어떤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인가를 암시하신 것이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베드로에게 나를 따라라 하고 말씀하셨다. 아멘. 흔히 사람들은 성선설이 맞느냐 성악설이 맞느냐 그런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은 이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사람은 원래부터 선하게 태어났습니까? 아니면 악하게 태어났습니까? 성경 전체의 내용을 살펴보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그때 인간은 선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인간을 보며 기뻐하셨습니다. 성선설입니다. 그러나 타락 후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악했습니다. 시편에서 다윗은 내가 내 어머니의 몸에서 죄 중에 잉태되었습니다. 그런 말을 합니다. 처음부터 죄인이었다는 말입니다. 성악설입니다. 어느 것이 맞을까요?
타락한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우리의 현실은 성악설이 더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로마서 3장에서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인간은 죄 아래에 살고 있습니다. 이것이 전제될 때 기독교의 구원론은 가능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인간이 죄 아래에 있지 않다면 왜 십자가가 필요하고 왜 대신 죽는 죽음이 필요합니까? 이것은 우리 개인의 신앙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스스로 나는 죄인이다 그렇게 느낄 때 그 사람에게 예수 십자가는 복음으로 와닿습니다. 그러나 나는 죄인이 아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아무리 십자가 복음을 강조해도 그 복음이 복된 소식으로 여겨지지는 않습니다. 내가 잘 살고 있는데 왜 쓸데없이 죽어? 왜 쓸데없이 나를 위해 죽어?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복음은 스스로 죄인임을 알고 자기 자신에 대해 절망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희망의 소식, 복된 소식으로 다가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이 질문을 가지고 성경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읽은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19장에서 21장까지의 내용입니다. 먼저 19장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일어난 일들은 우리 성도님들이 이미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은 이 일을 기록하면서 이 모든 것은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려는 것이었다, 그런 말을 반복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우연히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구약 성경에서 이미 예언하셨던 그 말씀, 즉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진 것이다, 그런 의미입니다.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그 계획에 따라 예수 십자가를 진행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무엇을 계획하신 것입니까?
구약에서 죄를 씻기 위해 제사할 때 어린 양의 피를 흘리게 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미리 보여주는 청사진과 같은 것입니다. 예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 우리 죄를 속죄하겠다. 하나님은 그것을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속죄가 되었을 때 죄를 덮어주십니다. 죄 없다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그처럼 예수님의 십자가는 구약시대에 이미 계획하셨던 예수님의 구약시대에 이미 계획하셨던 하나님의 뜻대로 그렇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뜻을 이루기 위해 예수 십자가를 진행하셨던 것입니다. 요한은 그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20장 예수님의 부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부활을 못 믿겠다고 말해요. 어떻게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날 수 있는가? 못 믿겠다. 그래서 예수는 죽은 것이 아니라 기절했다가 깨어난 것이다. 그런 식으로 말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예수님의 죽음이 확실하다. 그것을 죽음 당시의 장면과 장례식 장면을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진짜 죽었는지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로마 병사가 창으로 옆구리를 찔렀다고 합니다. 그러자 그 옆구리에서 물과 피가 쏟아졌다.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장례한 사람들은 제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유대 관원이었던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니고데모가 주축이 되어 예수님의 장례식이 진행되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죽음은 제자들에 의해 조작된 것일 수 없다. 확실한 죽음이다. 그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죽으셨던 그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십니다. 오늘 성경에는 살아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본 부활 증인이 여러 명 나옵니다. 제일 먼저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10명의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던 도마 이야기도 나옵니다. 도마는 제자들로부터 예수님 살아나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도마는 내 손가락으로 예수님의 옆구리와 손바닥에 난 상처를 만져보지 않는 이상 나는 믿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직접 나타나셔서 도마에게 옆구리와 손바닥을 만져보라고 하셨습니다.
분명하게 살아나셨다는 것을 이렇게 증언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죽은 자가 살아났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수님은 죽음을 이긴 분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죄의 삯은 사망이다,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사망을 이겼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죄를 이겼다는 말입니다. 사망을 가져오는 그 죄를 예수님이 이긴 것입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메시아 외에는 없습니다. 따라서 이 부활 사건이 의미하는 것은 예수님은 분명 구약 성경이 예언한 그 메시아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성자 하나님입니다. 자, 그러면 이 성자 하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어떤 일을 하십니까? 21장을 보면요, 믿음에서 실패한 제자들을 만납니다. 베드로는 주님을 부인했습니다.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예수님은 신앙에서 실패한 그 베드로를 다시 일으켜 세우기 위해서 세 번이나 질문합니다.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은 이 질문을 통해 신앙에서 실패한 베드로가 다시 한번 신앙을 회복할 수 있도록 기회를 부여하신 것입니다. 베드로가 말합니다. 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베드로는 이 대답을 통해 다시금 자신의 신앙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주님, 저는 주님을 사랑하는 주님의 사람입니다. 신앙을 다시 회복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그러면 내 양을 먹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베드로에게 사명을 부여하신 것입니다. 너는 앞으로 내 양을 먹이는 그 일을 해라. 내가 양을 먹였던 것처럼 너도 나처럼 내 양을 먹여라. 사명을 부여했습니다. 이처럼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실패한 모든 인간들을 회복하는 일을 하십니다. 회복하는 데서 끝나지 않고 새로운 사명자로 만들어 가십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주님을 따라 사는 새로운 사명자가 되게 하십니다. 새로운 사명자로 만들어 간다는 것은 이것을 다르게 표현하면 그 사람을 새롭게 창조한다는 의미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님을 믿는 이 믿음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어갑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실패한 그 인간을 새롭게 창조하셔서 하나님의 사람, 주님의 새로운 사역자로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처럼 사람들을 새 창조의 역사를 통해 새롭게 만들어 가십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해 봅시다. 요한복음 19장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십자가는 인간의 죄를 해결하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었습니다. 그래서 구약에서 예언했던 그 메시아로 하여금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담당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20장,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 부활하셨습니다. 이 부활 사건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죽어도 죽지 않는 생명 그 자체입니다. 하나님의 생명, 영원한 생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한 생명이신 그 하나님께서 인간을 살리기 위해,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은혜입니다. 그리고 21장, 부활하신 그 성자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시는가? 믿음에서 실패한 인간들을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 그리고 다시금 주님을 사랑합니다. 신앙 고백할 수 있게 기회를 주셨고, 신앙을 고백했을 때 내 양을 먹여라. 너는 나를 따라오면서 내 양을 먹여라. 주님의 제자로 살면서 새로운 사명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전과는 전적으로 다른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게 하십니다. 이 성경 말씀을 읽다 보면 떠오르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어떤 단어일까요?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고 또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어 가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운명처럼 죄에 노예되어서 살았는데 그 죄로부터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을 때 생명 그 자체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생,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생명을 부여해 주십니다.
이것은 은혜입니다. 죄 아래 살던 사람이 아무런 공로 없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영생의 삶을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은혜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은혜라는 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은혜라는 말은 값없이 베풀어주는 호의입니다. 간혹 마트 같은 곳에서 세일을 하거나 공짜로 무엇을 줄 때 gratis라는 말을 씁니다. Gratis, 은혜라는 뜻이지요. 은혜는 이처럼 값없이 베풀어주는 호의입니다. 그런데 왜 좋은 상품을 값없이 줍니까? 유행이 지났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아니면 재고를 정리하기 위해서 그렇습니까? 사업하는 분들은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많은 경우 더 중요한 뭔가를 위해서 값없이 호의를 베푸는 것이 은혜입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지금 우크라이나에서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우크라이나가 넘어지면 동유럽의 여러 국가들이 위험해집니다. 지금까지 EU를 통해 만들어왔던 유럽의 질서 자체가 붕괴되어서 90년대 이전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서방 국가들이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무상으로 전쟁 물자와 무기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왜 돈을 받지 않고 무상으로 그 비싼 무기들을 공급하는 것입니까? 지금까지 만들어왔던 EU라는 이 질서를 위해서 그렇습니다. 자유, 평등, 평화, 이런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지켜야만 하는 중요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중요한 질서가 있기 때문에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우크라이나를 돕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이야기를 오늘 우리 말씀에 한번 대입해 봅시다. 하나님은 왜 값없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일까요? 하나님에게 가장 중요한 것 때문입니다. 하나님에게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자신의 자녀들, 인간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된 그 인간 때문입니다. 하나님에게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사랑입니다. 인간을 지키기 위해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가치인 사랑을 지키기 위해 하나님은 모든 것을 희생하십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기의 생명 자체를 내어놓으셨습니다. 모든 것을 내어놓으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생명을 내어놓은 것이 예수님의 생명이 가치가 없기 때문에 내어놓으신 것입니까? 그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마음을 모릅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지, 가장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 이걸 모릅니다. 그러다 보니 예수님의 은혜, 이 복음을 믿으면서도 그 은혜가 너무 당연한 것처럼 그렇게 생각합니다. 공짜로 주어진 은혜라고 해서 마치 값어치가 없어서 주어진 것처럼 그렇게 생각합니다. 며칠 전 뉴스를 보니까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미국 대통령 사이에 있었던 전화 통화 내용이 소개되었습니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지금 전쟁 무기가 급하니까 미국 대통령에게 불평을 했습니다. 왜 약속한 무기를 빨리 주지 않느냐? 신형 무기를 주면은 더 잘 싸울 수 있는데 왜 신형 무기를 주지 않느냐? 불평한 것입니다. 그러자 그 이야기를 듣던 미국 대통령이 갑자기 화를 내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수조 원에 이르는 무기를 공급했고 또 앞으로도 많은 양의 무기를 공급할 예정이긴 하지만은 우크라이나는 그것에 대해 감사할 줄 모르고 계속 더 달라 더 달라 그런 말만 한다는 것입니다. 감사할 줄 모르기 때문에 화를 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미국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미국이 우크라이나를 도와야 될 무슨 의무가 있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까지 이 국제 질서를 지키기 위해서 자유, 평등, 평화 이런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무기를 제공해 줬는데 자꾸 제공해 주다 보니까 이제는 그 무기를 제공해 주는 것을 당연하게 느낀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어진 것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은 없고 계속 왜 더 주지 않냐, 왜 늦게 주냐 불평만 한다는 겁니다. 저는 이 뉴스를 읽으면서 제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았습니다. 저 자신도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지는 않나. 그래서 더 달라, 모자란다, 왜 이것은 안 이루어 주시느냐, 이렇게 해주시면 더 좋을 텐데 왜 그렇게 안 해주시느냐, 늘 불평과 원망 속에서 살아온 것은 아닌지 제 모습을 돌아보았습니다.
성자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자기 모든 것을 내놓았습니다. 생명 자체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생명의 가치를 모르고 은혜를 모르고 불평하기 바빴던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오늘 말씀은 베드로를 통해 해답을 제시합니다. 어떻게 살라고 합니까? 너는 나를 따라라. 예수님을 따라 살라고 합니다. 예수님을 따라 산다는 것에는 먼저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산다, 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라고 스스로를 소개하셨습니다. 양은 풀만 보고 길을 갑니다. 그래서 그 풀의 끝에 낭떠러지가 있는지 혹은 늑대가 숨어 있는지 그런 것은 아랑곳하지 않고 눈앞에 보이는 풀만 보고 달려갑니다. 그러나 목자는 양들을 인도하며 이 모든 것을 고려해야 합니다. 낭떠러지가 있는 것은 아닌가? 맹수가 숨어 있는 것은 아닌가? 혹은 양들이 다칠 수 있는 골짜기가 있는 것은 아닌가? 모든 것을 고려하면서 인도해야 합니다. 왜 목자는 이것을 고려하면서 인도해야 합니까? 목자의 목표는 양들을 살리고 양들에게 더 좋은 풀을 먹여 건강하게 키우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그 양으로 하여금 털도 얻고 젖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양들은 앞에 무슨 일이 있는지 그것에는 관심이 없고 그저 눈앞에 있는 풀만 보고 달려갑니다. 그러면서 때로는 목자를 원망하고 때로는 각기 제 길로 가버립니다. 선한 목자는 이런 양들을 인내심을 가지고 인도합니다. 길을 잃으면 찾아옵니다. 예수님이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나는 역사의 알파와 오메가다, 시작과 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역사 전체를 알고 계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이 역사 전체를 보면서 어떻게 인도하는 것이 이 생명을 살리는 길이냐, 그것을 고려하면서 인도하십니다. 우리는 주님의 인도하심을 충실하게 따라갈 때 그때 역사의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생의 사람으로 살게 됩니다. 예수님을 따른다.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은혜에 응답하는 길입니다. 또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의미도 있는 것 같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 땅의 시간을 넘어선 영원의 시간이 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우리가 사는 이 땅의 삶을 영원의 시간 속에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영원의 시간 속에서 우리가 사는 이 땅의 삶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영원한 시간 속에 계시는 주님은 영원한 시간 속에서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입니다. 그처럼 이 땅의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삶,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삶, 그것을 훈련하고 연습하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사는가? 예수님께서 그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처럼 사는 것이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삶입니다. 영원한 시간 속에 계셨던 예수님은 육신이 되어 이 땅의 시간 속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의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처럼 살면 우리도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사는 법을 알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라. 즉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의 시간 속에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 그것을 연습하고 훈련해야 합니다. 그런 가운데 영원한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게 됩니다. 은혜에 응답하며 산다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입니다. 설교를 맺겠습니다. 오늘도 성경을 읽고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영원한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해 기꺼이 자기 목숨을 내놓았습니다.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에 매달리신 이유는 우리를 새로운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였습니다. 이것을 아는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 삶으로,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삶으로 은혜에 응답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은혜를 알고 그 은혜에 응답하며 사는 우리 모두 되기를 함께 기도하고 다짐해 봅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새롭게 하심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 은혜를 입은 우리는 죄 아래서 살던 삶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사람, 새로운 피조물로 살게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이 은혜에 어떻게 응답하며 살아갈 것인가. 오늘 성경을 통해 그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모든 성도님들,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것이 은혜에 응답하는 것임을 알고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예수님을 닮아 가게 하옵소서. 이 시간 속에서 어떻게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 수 있을까? 예수님께서 먼저 그렇게 사셨던 것처럼 예수님을 닮아 우리도 그렇게 살게 하옵소서. 그렇게 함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하며 사는 우리 모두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마음에 충만하기를 바라고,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님께 기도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아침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